1번 문제는 일단 한 변의 길이를 먼저 찾고 여기 이제 길이를 찾으면 여기를 x라고 하면 빗변이 3이니까 제곱하면 9고 2의 제곱 더하기 x제곱하면 x제곱이 5가 돼서 x가 여기가 이제 루트 5가 되는데 지금 탄젠트 여기 b가 우리가 항상 요쪽에 있어야 돼요. 내가 구하고 싶은 게. 그럼 요렇게 구하면 되니까 탄젠트 b는 2분의 루트 5가 되겠죠. 탄젠트 b는 2분의 루트 5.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코사인 a인데 코사인 a가 되려면 그림을 뭐 이렇게 다시 바꿔서 그리든가 아니면 얘랑 얘랑 바뀌면 밑변과 높이가 바뀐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사인이 코사인이 되고 코사인이 사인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코사인 a는 이렇게 구하는 게 되는 거야. 사인처럼. 예, 이유는 a하고 b하고 바뀌면 밑변하고 높이가 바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따라서 코사인 a는 3분의 루트 5가 돼야 되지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거는 3분의 루트 5와 2분의 루트 5를 곱하는 거니까 1번의 정답은 6분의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2번. 자, 탄젠트 b가 3분의 1이니까 여기를 일단 x, 여기를 y라고 쓸게요. 그럼 탄젠트 b 구하는 식은 3분의 x인데 얘가 3분의 1이 돼야 되니까 x가 1이란 얘기죠. 그럼 이제 a, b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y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그래서 10이니까 y는 길이값이라 양수값을 갖지, 음수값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수 루트 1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이제 sin a가 나오면 그냥 그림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리고 여기다 a라고만 쓰면 돼. 그럼 sin a는 3분의 루트 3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기 나머지 값을 찾는 거야. 여기를 x라고 쓰면 빗변이 3이니까 제곱하면 9, 루트 3의 제곱은 3이고 밑변은 x니까 x제곱. 따라서 x제곱이 6이니까 x가 루트 6이 되겠죠. 그러면 탄젠트 a는 이렇게 구할 거니까 루트 6분의 루트 3이 되고 코사인 a는 이렇게 구하는 거니까 3분의 루트 6이 되겠죠. 그럼 유리화를 하면 3분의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이제 x하고 y하고 더하면 90도라서 얘가 이제 y랑 같은 데가 어딘지 찾는 거야. 얘랑 얘랑 더하면 90도인데 여기 x랑 여기랑 더해도 90도가 되니까 여기가 y가 돼야 돼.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더하면 90도가 되니까 여기는 x가 돼야 돼. 그럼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를 k라고 써서 찾으면 k제곱은 36 더하기 64니까 100이 되겠지. 그래서 k가 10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sin x를 찾으려면 요 큰 삼각형에서 x가 이쪽에 있게끔 그림을 x가 이렇게 있게끔 큰 삼각형을 보고 찾는 거야. 작은 삼각형 찾는 게 아니고 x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c고 직각이 a고 여기가 b니까 여기가 10이고 ab가 6, 그 다음에 ac가 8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sin x는 10분의 6이 돼야 되는 거야. sin x는 10분의 6. 그럼 sin y는 여기가 y잖아. 그러면 sin y는 얘랑 얘랑 더해서 90도가 된다는 말은 코사인 x랑 답이 같은 거야. 얘가 이렇게 아까 얘기했지만 이렇게 다시 뒤집히기 때문에 얘가 10이고 여기가 6이고 여기가 8이 되니까 sin y는 10분의 8이 되겠죠. 그러면 빼면 10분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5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X랑 같은 각 찾는 거. 얘랑 얘랑 더하면 90도. 근데 얘랑 얘랑 더해도 90도니까 여기가 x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sin x는 요 큰 삼각형을 가지고 하는 거야. 큰 삼각형을 갖고 할 건데 x 글자가 c고 a가 직각이고 b가 얘니까 여기가 15, 그 다음에 ac가 10이니까 여기를 x라고 하면 15의 제곱 225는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100. 따라서 x제곱이 125가 되겠죠. X는 루트 125, 5루트 5 이렇게. 여기가 5루트 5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나는 sin x 값을 찾으니까 이렇게 15분의 5루트 5 약분하면 3분의 루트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6번. 기울기가 y는 ax 더하기 b 이런 모양에서 여기를 기울기라고 하는데 이게 기울기가 탄젠트 값하고 같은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이게 밑변분의 높이니까 탄젠트 값이랑 같은 거죠. 지금 이게 둘 다 a자 좀 헷갈리긴 하는데 어쨌든 탄젠트 그 각도랑 x축과 이루는 양의 방향 이루는 각, 뭐 그걸 알파라고 한다면 알파랑 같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가 되니까 y는 2분의 1 x 플러스 2인데 요 앞에 있는 2분의 1이 탄젠트, 여기에선 제 글자가 a니까 탄젠트 a가 2분의 1이란 얘기야. 그럼 탄젠트 a가 2분의 1이란 말은 여기가 2면 여기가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sin a는 이렇게 찾는 거니까 여기 길이를 k라고 놓고 찾으면 k가 루트 5가 되겠죠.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그래서 sin a는 루트 5분의 1 유리화해서 5분의 루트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자, 정육면체니까 일단 요 삼각형 BDF를 그릴 건데 BDF를 X가 왼쪽에 있게끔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죠.
그러면 B가 여기가 직각이지. F가 여기고 D가 여기. 길이 나와 있는 것을 써보자. FB의 길이는 정육면체 한 모서리니까 2가 되고, 그 다음에 BD의 길이는 위에서 보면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구하는 거지. 얘가 2고 얘가 2니까 여기는 2 루트 2 이렇게. 얘가 2 루트 2고, 그럼 여기 나머지 값을 찾는 거야. 나머지를 K라고 하면 K제곱은 2 루트 2는 제곱하면 8이고 루트 2는 제곱, 아, 2는 제곱하면 4니까 12. K는 2 루트 3이 되겠네. 그럼 우리는 사인 값을 찾을까? 이렇게 쓰겠죠. 2 루트 3분의 2 루트 2. 약분하고 유리화하면 3분의 루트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8번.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고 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 더하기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고 탄젠트 45도 1. 그럼 4분의 루트 2 더하기 2분의 루트 2를 할 거니까 얘를 통분하면 4분의 2 루트 2니까 정답은 4분의 3 루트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9번. 이게 지금 요 각도가 60도가 된다는 얘기지. 그리고 그 다음 각도는 이게 사인 60도랑 같은 게 사인 120도가 있어요. 얘가 답이 될 수도 있습니다. X값이 요 범위 안에 있는 걸 찾는 거야. 얘가 60도가 돼야 되니까 2x가 50이니까 x는 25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범위 안에 있으니까 얘가 정답. 10번. 자, 45도는 뭐 코사인 갖고 해도 되는데 얘가 1대 1대 루트 2잖아. 그럼 1로 갈 때는 루트 2로 나눠서 가면 돼. b의 값으로. 그럼 4 나누기 루트 2를 하면 되니까 유리하면 2 루트 2가 되겠죠. x가 2 루트 2. 그럼 여기도 2 루트 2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30도 60도짜리는 1대 2대 루트 3이니까 1로 갈 때는 2로 나눠서 가야 되니까 루트 2고 1로 갈 때는 다시 루트 3을 곱하니까 y는 루트 6이 되겠죠. X는 2 루트 2고 y는 루트 6 이렇게. 2 루트 12, 얘가 2 루트 3이니까 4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게 특수각 길이비 갖고 비례식으로 문제를 푸는 게 좀 간단합니다. 다음 BC의 길이는 얘분의 1분의 BC가 탄젠트 X를 구하는 식인 거야. 1분의 BC가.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인은 점점 점점 커져가고 코사인은 점점점 작아져가죠. 그리고 사인 45도와 코사인 45도는 답이 똑같고 탄젠트도 점점 커져가죠. 근데 사인은 90도일 때 제일 클 때가 1인데 탄젠트는 45도가 넘어가면 1보다 크기 때문에 이쪽이 더 커야 되죠. 얘가 지금 뭐 답을 알고 있으니까 얘가 루트 3이고 얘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예를 들면 30도. 그럼 사인 30도랑 코사인 30도는 코사인 30도가 크기 때문에 여기가 음수가 되고 얘는 양수가 되니까 음수는 부호를 바꿔서 나오는 거고 이렇게 양수는 그대로 나오니까 사인 x 더하기 코사인 x 이렇게 쓸 거야. 가운데 플러스니까 뭐 부호 의미 없죠. 그러면 사인 x는 지워지고 코사인 x가 두 개니까 2 코사인 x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4번. 14번은 옳지 않은 거 찾기인데 사인 47도는 이거 보고 쓰는 거 맞고 탄젠트 49도는 1. 여기 뒤가 잘려 있네. 그 다음에 코사인 x는 얘가 0.6691이면 48도가 맞죠. 다음 사인 46도는 0.7193이고 코사인 49도는 0.6561이니까 이제 더하면 되죠. 4, 5 하나 올라가고 7, 3, 1. 얘도 맞는 거. 그럼 탄젠트 47도, 47도가 1.07 얼마인데 뒤에가 지금 안 보여서 코사인 47도는 0.6820이죠. 그러면 빼면 하나가 줄 거니까 여긴 0이고 얘가 하나 더 줄면 이렇게, 그럼 3, 얘는 하나 줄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여기 뭐 뒤에 숫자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빼면 여기가 0이라고 생각해서 빼면 8이고 얘는 6이니까 8이고 여기는 3, 0. 뭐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틀린 거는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 15번입니다. 탄젠트 45도는 1이고 그 다음에 사인 30도는 2분의 1이고 분자 계산하고 있습니다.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이제 분자를 정리하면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분모는 코사인 60도가 2분의 1이고 탄젠트 60도는 루트 3, 그 다음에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여기는 이제 통분되어 있으니까 2분의 1 플러스 루트 3이 되겠죠. 그러면 번분수 처리할 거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 분자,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분자, 얘가 분모지. 얘가 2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1 플러스 루트 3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네. 그럼 이제 유리화를 해야 되니까 유리화를 하려면 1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해야 되죠. 그럼 얘는 제곱이 되고, 그럼 이제 분모는 합차니까 앞에 제곱에서 뒤에 제곱을 빼면 되고, 분자는 전개하면 1 마이너스 2 루트 3 플러스 3이니까 얘가 4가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2. 그럼 이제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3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y는 ax 더하기 b에서 요 앞에 있는 a를 기울기라고 하는데 기울기가 x축과 이루는 각을 뭐 예를 들어 알파라고 한다면 탄젠트 알파가 기울기를 구하는 식이야. 그러니까 이게 x축하고 이렇게 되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게 탄젠트랑 똑같잖아. 밑변분 높이니까. 따라서 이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루트 3y가 마이너스 3x 빼기 12인데 마이너스 루트 3으로 나누면 루트 3분의 3x 플러스 루트 3분의 12 이렇게 되니까 앞쪽을 정리하면 유리화를 하면 루트 3x가 되겠지. 이렇게 뭐 뒤에는 루트 3 루트 3 곱하면 4 루트 3 이렇게 될 텐데 어쨌든 기울기가 루트 3이야. 루트 3. 따라서 각도는 탄젠트 알파가 루트 3이니까 알파 값은 60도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4번이 정답. 다음 17번. 자, 일단 sin A는 사인하고 코사인은 작은 삼각형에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탄젠트만 큰 삼각형에서 할 거야. 근데 얘가 길이가 1이니까 sin A는 1분의 높이가 AB죠. 그래서 sin A가 AB가 돼야 돼. AB. 그럼 얘는 CD니까 이건 아니고. 그 다음에 sin B를 구할 건데 sin B를 구할 때는 지금 B가 똑같은 각이 여기니까 이건데 A랑 B랑 더하면 90도가 된다는 말은 뒤집으면 밑변하고 높이가 바뀌는 거야. 따라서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90도일 때 이거 생각을 좀 잘 해보면 sin A랑 코사인 B랑 같은 거야. 밑변하고 높이가 반대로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꾸로 그럼 코사인 A, B는 sin A, 코사인 A가 sin B랑 같은 거고 이렇게. 그래서 지금 sin B는 결국 지금 이제 선생님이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sin B는 이제 밑변하고 높이가 A랑 바뀔 거기 때문에 코사인 A를 구하라는 얘기야. 코사인 A는 1분의 5B죠. 얘가 1이니까. 그래서 2번이 정답. 그 다음에 코사인 A는 5D가 아니고 5B였고, 그 다음에 코사인 B는 마찬가지로 얘는 사인 A랑 같은 거야. 사인 A. 사인 A는 1분의 AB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는 큰 삼각형에서 하는 거야. 왜냐하면 밑변이 1이 되어야 요 길이를 쓸 수 있잖아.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를 하면 CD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17번의 정답은 2번, 4번. 자, 가장 큰 값을 찾으시오. 일단 각도들이 안 나와 있는데 사인이나 코사인은 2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가장 클 때가 1이니까. 근데 탄젠트 45도가 1이고 탄젠트는 점점 커져가니까 탄젠트 50도는 얘가 1보다 큰 숫자겠지. 그래서 가장 큰 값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9번. X랑 똑같은 각도를 찾는 거야. X랑 얘랑 더하면 90도니까 그럼 얘랑 Y랑 더해도 90도니까 여기도 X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8이 되겠죠. 그림을 그려봅시다. 여기 X가 있으면 여기가 4고 여기가 8이야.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여기 길이를 구해야 돼.
여기는 4루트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해서 4루트 답을 찾았는데, 그럼 sin x는 4루트 5분의 4고 코사인 x, 8이고 sin x가, 그 다음에 코사인 x는 4루트 5분의 4가 되겠죠. 얘를 뺄 거니까 4루트 5분의 4가 되겠네. 약분하면 1이니까 유리하면 5분의 루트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AB에다 x라고 쓰고 여기다 y라고 쓸 거야. 근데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사인 27도가 이게 지금 27도가 안 나와 있잖아. 그러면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더해서 90도가 되는 걸 찾아야 돼요. 더해서 90도는 63도인데 그러면 이건 코사인 63도랑 같은 거야. 27도랑 60도, 23도는 27도와 63도는 밑변과 높이가 반대로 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코사인 63, 사인 27도 구하는 식을 일단 먼저 써보자. 사인 27도 구하는 식은 100분의 y죠. 100분의 y인데 얘가 코사인 63도랑 같아야 된다고. 얘랑 같아야 된다고. 0.4540이랑 같아야 된다고. 따라서 y는 100을 곱하면 45.4 이렇게. 그 다음 마찬가지로 BC의 길이를, 이게 BC가 이거 이제 x 값을 찾아야 되는데 x 값은 코사인 27도로 찾겠죠. 근데 코사인 27도는 사인 63도랑 같다고 이렇게. 그럼 코사인 27도 구하는 지금 100분의 x고 사인 63도를 찾아내니까 사인 63도가 여기 나와 있죠. 0.8910. 그러면 100을 곱하면 되니까 x는 89.1. 그럼 이제 얘가 AB고 이게 BC지. 두 개를 더할 거니까 89.1하고 45.4를 더하겠죠. 더하면 5, 4, 134.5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